쉬는 날 엄마가 이렇게 집에 있으니까 어때요? 솔직하게 이야기해 주세요. 바로 안 나온다고?
아니, 그냥 밥을 일단 안 만들어줘서 너무 힘들어. 근데 피곤한데 뭘 더 안 해도 된다는 게 좋은 것 같아.
그거는 사람 돈 주고 사도 되는 거 아닙니까?
아, 근데 엄마가 해주는 건 다르지.
밥순이? 그렇죠.
일단 이거 엄마가 아, 사실 나 최근에 엄마 냄새가 안 난다고 했었는데 이 옷 입으니까 나네. 우리 집 냄새가 나네.
그래, 엄마 냄새 있어.
제가 최근에 이제 잠 스케줄을 바꿔가지고 일 스케줄을 바꿔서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진짜 잠만 자면 되는 게 편한 것 같아요.
괜찮았어요?
그럼요.
네.
저는 아, 나 뭐 어제 뭐, 뭐 하려 했는데 눈이 너무 많이 들어.
아, 뭐래. 엄마는 여기 집에, 있- 엄마는 이거 영어.